혹독한 상황을 참고 이겨낼 수 있는 힘. 인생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혹독하고 힘든 상황을 참고 이겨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톨스토이가 쓴 전쟁과 평화는 완성까지 무려 5년의 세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5년의 세월 동안 한 작품을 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을지 상상하기조차 힘듭니다. 조정래 씨가 쓴 태백산맥은 자료조사에서부터 구상, 집필까지 무려 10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한 가지 일을 완성하기 위해 10년의 세월을 참고 견딜 수 있을까요? 황석영 씨의 장길상 역시 11년의 세월 동안 꾸준히 집필한 결과물입니다. 박경리 씨가 쓴 토지는 무려 20년의 세월을 갈아 넣어 만든 작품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 집필이 오랫동안 끊어진 시기도 몇 차례 있기는 하지만요. 톨스토이, 조정래, 황석영, 박경리 그들 모두 오랜 시간 책을 쓰기 위해서 얼마나 힘이 들고 고통이 심했을지 짐작조차 가지 않습니다. 중도에 그만두고 싶은 마음도 많았을 것이고 때로는 다른 작품에 몰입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것이고요. 때로는 보다 편하게 글을 쓰고 싶은 유혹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작가들 중에는 동시에 여러 작품을 쓴 분도 계시긴 합니다. 하지만 그 오랜 시간 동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닥쳐도 그분들은 끝까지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인내력이란 이런 것입니다. 단순히 시간만 보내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꾹 참고 이겨내며 이루고자 했던 목표에 다다르는 것이 인내력이죠. 그래서 인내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유와 목표가 필요합니다. 왜 인내력을 발휘해야 하는지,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지가 명확해야 하는 거죠. 그러한 것 없이 그냥 꾹 참고 견디는 것은 곰 같은 행동일 뿐입니다. 양은우 저, 인절미 중.